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이가 누구예요? 목자 아니에요. 목자가 여기서 누굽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그렇지요. 그 하나님 마음이 솔로몬에 있는 거, 솔로몬 마음이 하나님 마음인데 솔로몬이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 보고 와, 저거 내 마음인데? 하나님하고 통한 거예요. 이게 소통이에요. 이게 소통. 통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아 너에게 부귀영화를 다 주겠다 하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높은 자리에 계시지만 높은 자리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 내려오시는 분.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시지만 아들이 낮은 자리에 오실 때 마음이 아프시지만 낮은 자리를 보내셨어요. 왜? 내 백성이 죄를 짓고 죄 가운데 저주를 받아 사는 비참한 모습이 안타까워서 내 백성을 위해서 아들이 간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희생하신 거예요. 그 뜨거운 마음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인데 솔로몬이 지금 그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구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감동을 먹어요, 안 먹어요? 기가 막히게 감동을 먹은 거예요. 하나님과 솔로몬은 코드가 같다. 부부간에도요, 코드가 다르면 사실 힘들어요. 그렇죠? 동업자 간에도 코드가 다르면 힘들어요. 사실은요, 담임 목사하고 집사님들하고 코드가 다르면요, 일하기가 어려워요. 사람이라는 것은 서로 마음이 주고 마음이 가고 이심 전심 뭐가 통하는 게 있어야지. 아, 벽창호에다 대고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면요, 어느 정도까지는 한계는 있어요. 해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한계가 지나고 나면 지쳐요. 지쳐요. 여러분 안 그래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다는 거예요. 솔직한 얘기예요. 너무 소통이 안 되면 그 다음에는 적당한 만까지만 하고 싶지 그 이상 깊이 깊이 자꾸 왜? 내가 피곤해졌어. 내가 도리어 내가 복겨. 내가 힘들어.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남하고만 아니라 가족 간에도 그렇다. 예? 같이 직장에서 일하는 직장 동료들 혹은 상사들에게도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낮은 자를 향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죄인을 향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솔로몬도 낮은 자 죄인들을 향한 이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솔로몬은 그 당시에 자기 나라의 형편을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정치, 경제, 사회적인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불평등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억울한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예? 억울한 사람. 어디 가서 하소연해도 하소연을 들어줄 데가 없는 거예요. 힘 있는 자의 논리로 모든 것을 다 결정하고 하니까 돈 없고 백 없고 힘 없는 사람은 어디 가서 얼굴도 못 들고 하소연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구한 게 뭐예요? 그 사람들 시시비비를 잘 가려서 잘못한 사람은 벌을 줄 거고 억울한 사람의 그 심정과 사정은 알아서 그 사람을 좀 회복시켜 주겠다. 그 마음이 뭐냐면 그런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세요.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잘 듣고 잘 말하고 그 지혜를 달라고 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 당시에도 억울한 일이 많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 억울한 일이 많아요. 사회가 법이 흩어지고 질서가 없어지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질서가 없고 법이 제대로 서지 않으면 힘 있는 자만 득세하고 힘 없는 자는 밟히는 억울한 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그 마음을 잘 듣는 마음을 주셔서 잘 판단 좀 하게 해주세요 라고 한 겁니다. 높은 자에게도 듣고 낮은 자에게도 듣고 있는 자에게도 듣고 없는 자에게도 듣고 의인에게도 듣고 죄인에게도 듣자. 내가 할 일은 차별 없이 다 들어주자 라고 하는 것 아니었습니까? 솔로몬의 통치 철학, 솔로몬의 막힘없는 소통, 이것이 내 생각이다. 나는 이렇게 왕으로 백성을 섬기면 좋겠다. 나는 우리 선대 다윗 왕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찍어서 형제들이 열리나 되는 데서도 왕으로 삼았으니 내가 이것으로 섬겨야 되겠다라고 했던 겁니다. 잘 듣자, 잘 듣자. 마음속 깊이 솔로몬은 다짐했었을 것이라 저는 그렇게 믿어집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하고 대화할 때요, 내 말만 하면 상대방 말이 잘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사실은요, 너나 없이 누구든지 내 말이 하고 싶지 다른 사람 말을 그렇게 듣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말하고 싶은 욕구가 많아요. 그러나 내 욕구가 너무 강해서 내 입만 열어서 내 말만 따발총처럼 계속 말하면 다른 사람의 말은 잘 못 알아듣습니다. 귀에 안 들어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하기를 좋아하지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소통이 잘 안 돼요.
목사는 이렇게 자꾸 말하는 거예요. 이게 설교도 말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설교 시간에 자꾸 말하지만 보통 때는 자꾸 들어볼까도 노력은 하지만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성이지요. 세계적인 기업이에요. 창업주가 이병철 아닙니까? 옛날에 하도 돈이 많아서 한국에서 돈병철이라고, 제가 어렸을 때 그렇게 어른들한테 들었고 나도 돈병철 돈병철 그랬어요. 그 돈병철, 이 이병철 회장이 평소에요, 다른 사람의 말에 잘 귀를 기울이는 분이었대요. 그래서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뭐 병원에 오랫동안 계시지만 이건희 회장에게 아버지가 휘호를 하나 써줬어요. 그게 뭐냐면 경청, listening. 예, 저기 있네요. listening, 리건희 of the world, listening, <laughs> listening, 경청하라 라고 했습니다. 평소 이런 말을 자주 했대요. 예? 그리고 이런 말을 했는데요. 예, 사람은 잘난 순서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잘난 순서대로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 그 말이에요. 이건 경청의 중요성을 한 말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듣는 것은요, 대인관계에서도 참 중요하잖아요. 부부관계에서도 물론 중요한 거예요. 부모 자식 간의 말도 중요한 거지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말하는 의도와 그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그 뜻을 잘 이해해야 한다는 말 아닙니까? 잘 그렇게 들으려고 하는 노력이 바로 그 상대방을 존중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인정해 준다는 그 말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사실은 상대방의 말을 귀로만 들어서, 예? 귀로만 들어선 진정한 뜻을 놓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뭘로 들어야 돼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뭘로요? 마음으로 들어라. 감사합니다. 네, 마음으로 들어라. 그래. 상대방의 말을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다. 그러니까 참다운 소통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뭐로 하는 거예요? 예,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공자 뭐 우리 잘 알잖아요. 공자. 훌륭하신 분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말을 했어요. 사물의 소리를 귀로 듣는 것보다는 마음으로 듣는 것이 제대로 듣는, 낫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듣는 것보다는 귀로 듣는 것이 낫, 스피릿으로 듣는 것이 낫다 그랬어요.
최근 다음에 이런 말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고작 유자서, 글자 있는 책은 읽을 줄은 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글자가 없는 책은 읽을 줄을 모른다 그랬어요. 근본 뜻을 between the line, 예? 행간에 숨겨져 있는 뜻을 제대로 파악 못하고 글자만 덤성덤성 읽는다, 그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참 맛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남의 말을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들어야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진실한 말은 마음으로 들어야 들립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듣는 귀를 넘어서 듣는 마음을 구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듣는 귀만 구해도 귀한데 듣는 마음을 구했으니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예? 그러니 하나님이 어떻게 됐어요? 감동 당하셨어요. <laughs> 하나님이 감동 먹으신 거예요. 왕은 듣는 사람이 아니에요. 왕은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분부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명이로 추상 같은, 예? 어명이요. 그러면 뭐 우리 사극에서 보듯이 발발발발 떠는 것 아니겠어요? 네. 왕이신 하나님, 음? 왕이신 예수님. 하나님은요, 귀도 가지고 계시지만은 마음도 가지고 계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은혜예요. 예? 우리 마음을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입술의 기도보다 우리 마음의 기도를, 우리의 자랑보다 우리의 흉을 하나님은 듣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허물과 죄에 스스로 자책하며 아파하며 고백하는 것을 들을 때 하나님은 너무너무 감동 받으실 것 아니시겠습니까? 솔로몬 말하는 위치에 있고 판단하는 위치에 있지만 스스로 내려와서 듣는 자리에 있고 또는 섬기려 하는 자리에 서리라 결심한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훌륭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총명이라는 말을 잘 아시지요? 지혜와 총명, 지혜와 명철. 총명과 명철은 우리 한국말 영어로 다 똑같이 understanding이라고 돼 있어요. Understanding. 그 말은요, 합성어 아닙니까? Under와 standing. 예? Under와 standing이에요. Understanding. 그런데요, 이 understanding 이것은요, 위에 있으면 안 들린다는 거예요. 밑에 내려오면 들린다는 거예요. 왕이 왕이지만 위에 보좌에 있으면 안 들리니까 백성 밑에 내려오면 들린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입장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바로 이 열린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번역한 성경책, 지난 주일날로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거를 제가 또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뭐냐고 그랬냐면 이 열린 마음을 an understanding heart라고 써 있어요. 내가 대화하는 상대방보다 낮은 자리, 때로는 뭐 자리만 공간적으로 낮은 것이 아니라 마음의 자세, 하여튼 우리는 뭐 쉬운 말로 겸손이랄까요? 겸손하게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그 사람이 뭘 말하려고 하는가를 그 뜻을 알려고 그 가슴을 볼 때에 내가 그 사람의 사정과 형편, 그 사람을 제대로 말뜻을 알아듣겠다. 그 말 아닙니까? 이게 뭐라고요? 지혜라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총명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명철, understanding이라는 겁니다. 듣는 마음은 듣는 자가 말하는 사람의 말을 잘 듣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할렐루야. 듣는 마음. 솔로몬이 대단한 것을 구했구나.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동안에 생각지 못하고 그동안에 그냥 넘어갔던 것을 이제서야 저도 좀 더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요즘 세상에 누가 남의 말을 이렇게 들어주려고 그래요. 나도 귀찮고 나도 바쁘고 내가 할 일 많은데 뭐가 그렇게 잘 들어줘요. 그죠? 급해서 와서 얘기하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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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냥 가버리고 그냥 끝내버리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사실은요, 요즘에 학교에서는 뭘 가르칩니까? 말 잘하는 것을 가지 말 듣는 것을 가르치질 않아요. Debate competition이 있어도 listening competition은 없어요.
내 주장을 세게 말하고 내 주장을 강하게 말하고 내 주장을 라직에 맞게 척척척척 얘기하는 그런 competition, 그런 것은 교육을 해도 잘 남의 얘기를 들을 것은 교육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토론이나 논쟁에서 이기는 것은 배워도 지는 법은 안 배워요. 그런데 마음으로 듣는 것은 어쩌면 지는 법을 배우는 것인지 모릅니다. 솔로몬은 정반대예요. Competition에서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잘 듣는 것에서 이기겠다. 나는 내 말을 잘하는 말쟁이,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에서 나는 1등 하겠다. 할렐루야. 거꾸로 한 것 같지 않으세요? 경청. 이것은요, 상대방에 대한 따뜻한 배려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가장 인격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건강한 소통 방식이 틀림없습니다. 대부분 사람들 듣기보다 뭐라고요? 말하기를 좋아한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다? 아하, 듣는 것을 조금 더 신경 써야 되겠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의 글에 책에 이런 것을 봤습니다. 말하는 것은, 예, 그때 한참 넘어가셔야 돼요. 조금 더 넘어가세요. 말하는 것은 지식의 영역이고, 여기 있어요. Speaking is the realm of knowledge. 말하는 것은 지식의 영역이고, 그리고 listening is the realm of wisdom. 듣는 것은 지혜의 영역이다. 지식은요, 머리 좋고 열심히 하면 지식은 좀 남보다 쌓을 수 있어요. 좋은 학교, 좋은 과, 뭐 좋은 직장. 그러나 인생은 지식으로 살지 않아요. 인생은요, 지혜로 살아요. 그렇게 하면 다 미투 당할 줄 누가 모릅니까? 안희정이도 벌써 그렇게 해서 낙마됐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주 나라가 다 시끄러워. 나라가 다 시끄러워. 두 패로 다 갈렸어. 저는 너무 클래식하고 고지식해서 그런지 몰라도 사실이 저도 기분이 나빠요. 왜요? 대한민국이 도대체 뭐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응? 엉뚱한 짓 하고 그거 못 느껴서 자살한 사람을 서울시장으로 한다니. 이게 있을 법한 얘기입니까? 가족장도 못 해버려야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지? 난 그건 모르겠어요. 이게 정치입니까? 이런 말하는 게 정치입니까? 난 이건 정치가 아니에요. 이건 바른 것을 말해야 되지요.
어리석은 거예요. 지식은 많고 정책은 잘 필 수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지혜는 빵점 아니에요. 맞아요? 틀려요? 저 죽을 줄은 왜 몰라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자기 가족들, 부인한테 자식을, 자기도 딸이 있잖아요. 딸이 아버지 신고했다며. 가출 신고. 우리 아버지 좀 이상한 것 같다고. 지식은 사람을 많이 쌓으면 교만하게 하고 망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많이 안 배웠어도 지혜가 있으면 그 지식 있는 사람보다, 학박사보다 훨씬 더 인생을 풍요롭게 성공적으로 따뜻하고 푸근하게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 우리 지식을 쌓는데 그렇게 열심을 할까요? 지혜를 쌓는데 열심을 할까요? 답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답은 나와 있는데 이게 잘 안 된다고 말이에요. 내 말만 하고 싶지 듣고 싶지 않은 거잖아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은 하나를 주시고 귀는 두 개를 주셨다. 그 왜 그랬냐? 그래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말은 한마디 하면 듣는 거는 twice, two times, 두 번 더블로 곱빼기로 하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하기보다 듣는 거를 두 배로 해라. 듣는 거를 더 중요해라 그 말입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 아닙니까? 어쨌든 우리는 매 순간 살아나가면서 남의 말을 들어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공허한 말하고 아주 쓸데없는 말하고 대화하다가 주제에서 벗어난 말하고 그러면 사실은 우리 인내심에 한계가 올 때도 있기는 있어요. 그렇기는 합니다만은 말을 많이 해서는 욕을 먹어도 남의 말을 잘 들어줘서 욕 먹는 법은 없어요. 그렇잖아요. 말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훌륭한 경청은 귀로 듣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듣는 거다는 거지요. 내 마음 안에 상대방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소통이 이루어지는 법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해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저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를 잘 압니다.
인류 역사의 길이 남을 불후의 명판결입니다. 여기에서도 보면 두 여인이 찾아와요. 한 여인은 얘기를 다 했어요. 그 얘기가 끝나자 또 한 여인이 얘기를 다 했어요. 솔로몬은 가만히 두 여인이 하는 얘기 충분히 다 듣고 나서 솔로몬이 그랬어요. 그 아이를 그럼 반으로 잘라서 너는 너 거라고 하고 너는 너 거라고 서로 주장하니까 딱 정확하게 반으로 딱 잘라서 그 아이를 줘라 그랬더니 하나는 너무너무 좋아하고 감사합니다, 훌륭하신 솔로몬 왕. 그런데 한 사람은 펄펄 울면서 아니라고, 나 이 얘기 안 가져도 되니까 이 얘기 저 여자 주라고. 솔로몬이 추상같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이 여인에게 줘라. 이 엄마가 진짜 엄마다. <laughs> 그렇죠? 하나님의 지혜가 그 성이 있었고 잘 들을 때에 모든 사실들을 잘 판결하고 판단할 수 있다. 할렐루야. 말 많은 세상에서 잘 우리는 듣는 귀를 갖고 오늘 지수는 이런 축복을 갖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듣는 정수에게, 솔로몬에게 이 지혜를 주세요. 귀를 열어 잘 듣고 마음을 열어 잘 듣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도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 잘 듣게 해주시고 집에서 가족 간에 그렇게 하시고 일터에서 직장에서 귀 기울이게 해주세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소통하고 사람과 소통하는, 잘 소통하는 저희들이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잠깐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승리 충만케 하심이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박정수 위에, 이 메시지를 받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